그러니까 마더와이즈를 하기 전에는 아이랑 많이 이제 부딪히는 부분도 많았는데 기질이 조금 예민한 아이여서 많이 저도 주로 혼내는 엄마, 엄격한 엄마였는데 마더와이즈 팔 주 하고 나서 좀, 아, 내가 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면서 좀 아이랑도 관계가 많이 좋아져서 아이가 되게 좋아해요. 요즘 엄마가 화도 안 내고 짜증도 안 내고 엄마가 너무 좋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
저는 개인적으로 어, 그 가정 안에서 뭔가 어, 남편이 <laughs> 들을 때 혼자 뭔가 고군분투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말씀은 분명하게 얘기하더라고요. 남편을 순종하고 내가 가정 안에서 어떻게 서야 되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순종하는 건 너무 당연하잖아요. 그런데 그 하나님께 순종해 나아가는 길은 남편에게 순종하고 가정을 말씀으로 세우는 것이라는 것을 지혜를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. 남편에게 순종하려고 노력했더니 또 남편도 어, 그 부분에 감사해주고 또 함께 이렇게 음, 가정을 더 믿음 안에 세우려고 노력하는 것들을 좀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